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장민호가 잘생긴 비주얼을 자랑했다. 지난달 29일 티조CNC 네이버 포스트에는 사랑의 콜센터 비하인드 사진이 게재됐다. 게재된 사진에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장민호의 모습이 담겨있다. 장민호는 잘생긴 비주얼을 뽐내는 동시에 완벽한 수트핏을 자랑해 눈길을 끌었다. 한편 사랑의 콜센터는 매주 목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 미스터트롯 TOP6 멤버들의 노래 영상이 삭제될 전망이다. 지난 2일 미스터트롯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는 운영 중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지사항을 전했다. 먼저 임영웅은 5월 1일부터 TV조선의 영상물 저작권 관리 기준이 강화되어 임영웅 채널은 자체 콘텐츠 중심으로 채널을 운영하게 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어 앞으로 임영웅의 TV조선 프로그램 출연 영상은 TV조선의 유튜브 채널을 이용해 주시길 안내드린다고 덧붙였다. 이찬원, 장민호, 영탁, 정동원 역시 비슷한 내용의 공지사항을 전달했다. 최근까지 이들은 개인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 학당 방송 영상을 업로드해왔다. 하지만 TV조선의 저작권 관리 기준 강화에 따라 기존 업로드 영상들이 삭제될 것으로 예측된다. 이에 네티즌들은 정말 너무하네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앞으로 더욱 더 열심히 우리 영웅님 유튜브로 노래 많이 들어야겠네요. 찬원님 근사한 곡들 여기서 실컷 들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민호님 항상 최고의 꽃길만 걸으세요. 영탁님 귀여운 모습만 잘라 올려주셔서 복습하기 너무 편하고 좋았는데 울 동원왕자님 변함없이 응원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가수 장민호이 2위를 차지했다. 익사이팅 DC는 지난달 25일부터 5월 1일까지 지역 홍보대사로 발탁됐으면 하는 스타는? 라는 제주로 투표를 진행했다. 투표 결과 이찬원 16만 7,090표, 2, 1위를 차지했다.
2위는 장민호, 15만 6,162표. 3위는 유노윤호, 5,182표. 4위는 영탁, 2,335표. 5위는 김희재, 2,233표. 가 이름을 올렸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트, 화요청백전 등에 출연하고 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한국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채널은 좋아하고 구독하십시오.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